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미쉐린타이어 MXM4 245 40 19 한 대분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뭐 트레드 상태 굉장히 괜찮습니다. 요거 이 정도 요 돌이에요. 요거는 돌이 박힌 거고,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툭 빠집니다. 이렇게 왜 안 빠지냐? 아무튼 이렇게 빠져요. 운행하면 다 빠지니까. 여기 빠졌네요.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 두께 괜찮죠? 요 정도 남았고요. 이렇게 편마모지거나 소리 나는 타이어 전혀 아닙니다. 이 친구도 마찬가지 요 정도 남았고요. 이 친구도 소리 나는 타이어 아니고요. 이 친구도 타이어 두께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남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다 트레드 상태 신고치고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그랜저 IG가 맨 처음에 이걸 미쉐린을 껴서 나와서 다들 그때 당시에 놀랬습니다. 트레드에 500짜리고요. 245 40 19입니다. 그래서 미쉐린들을 굉장히 많이 선호했죠. 20년 53번째 주, 아 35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중고가 나오면 금방금방 나갔어요. 이것도 21년 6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래서 굉장히 추천을 드릴 만한 타이어고요. 나오면 바로바로 판매가 됩니다. 20년 34번째 주 연도수도 4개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면 이 친구는 지렁이가 하나 있어가지고 패치 작업을 하나 할 겁니다. 저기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여기 뭐가 묻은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미국산입니다. 얘는 언제 나온 것이냐, 19년 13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4개 다 상태 다 괜찮고요. 많이들 찾으시다 보니까 이거는 뭐 금방 나가요. 그래서 뭐 영상 보시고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개당 7만원씩이고요. 한 대분에 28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명절 잘 보내세요.